중국에서 많은 동물이 택배 상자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되면서 대중들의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지난 3일 중국 쓰촨성 청두의 한 배송회사 트럭 안에서 약 160마리에 달하는 개와 고양이들이 질식돼 고통스러워하다 상당수가 결국 숨진 채 발견됐다고 영국 BBC가 보도했습니다. 중국 동물단체 청두 아이지아 동물구조센터는 현재 160여 마리 동물 가운데 38마리를 구조해 치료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밤새 주사기로 포도당을 공급하며 동물들을 살리기 위해 노력했으나 이튿날 결국 4마리는 상자 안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동물단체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웨이보를 통해 동물이 담긴 상자가 트럭 천장까지 쌓여있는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그들은 트럭을 열자 상자 안에서는 개와 고양이들의 비명이 흘러나왔고 차량의 뒷문이 완전히 닫히고 공기가 순환하지 않아 일부는 질식했을 것이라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비극의 원인으로는 현재 중국에서 열풍하고 있는 블라인드 박스 때문일 것이라 추정하고 있습니다. 택배 상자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모른 채 배달되는 블라인드박스, 이른바 랜덤박스는 받는 사람에게 기대감을 준다는 사실에 최근 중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개, 고양이, 거북이, 심지어 거미를 포함한 모든 종류의 동물 블라인드 박스가 전자상거래 플랫폼 타오바오, 핑두두 등에서 활발히 거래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살아있는 동물을 택배 상자 등에 넣어 배달하는 행위를 법으로 금지하고 있지만 지난 1월 이후 블라인드박스가 전국적으로 인기를 얻으면서 불법이 스스럼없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소셜미디어에서 공분을 일으켰고 사람들은 동물 박스 판매와 온라인상 동물 구매를 거부했으며 현재 반려동물 블라인드 박스라는 문구는 웨이보에서 지금까지 조회수 수백만 회를 기록했습니다. 한 누리꾼은 길 잃은 동물들을 구조 관리하는 게 무슨 성과가 있나, 이제 애완용 블라인드 박스 산업까지 생겼나라고 한탄했으며 또 다른 누리꾼은 반려동물 블라인드박스 거부에 대해 다시 논의해보자. 동물들에게 필요한 것은 가족이지 불확실한 가능성이 아니다라고 전했습니다. 관영 매체 신화통신은 반려동물 블라인드박스를 생명에 대한 모독이라며 택배기업들과 전자상거래 플랫폼이 자체 검열과 자가 보정을 강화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구매자와 판매자 모두에게 생명에 대한 선의와 존중을 더 많이 가져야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